안녕하세요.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. 지금은 새벽 이제 한 시 오 분 전이고요. 저는 여러분들 방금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밖에 나가서 예, 일만 보를 채우고 왔습니다. 아, 일만 보라고 하는 게 이게 생각보다 저 같은 일반인이 걸으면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. 어, 빨리 걸으면 좋다고 하죠. 뭐 일만 보 천천히 걸으면 운동 효과 없다라고 하는 전문가 분들도 계십니다만, 사실 뭐 제 생각에는 저 같은 일반인은 이렇게 집에서 그냥 뭐 먹으면서 뒹굴뒹굴 거리는 것보다는 나가서 일만 보 걷는 것이 굉장히 큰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, 근데 이제 저처럼 그냥 평범하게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걷다 보면은 한 두 시간 정도는 좋게 걸어야 되는 그런 운동인데요. 제가 이제 그 코로나 이전에는 음, 좀 걸었었습니다. 어, 특히나 이제 걷기가 아, 정말 생각 정리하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어, 저희 어머니랑 같이 이렇게 그 서로 경쟁하면서 이렇게 막 일만 보를 걸었었는데요. 이제 이런 시국이 되고 나서는 이제 외출을 안 하게 되고, 어, 그러다 보니까는 점점점 이제 안 걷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자기 합리화도 됩니다. 나중에는 아, 그래, 밖은 위험하니까 어, 뭐 이렇게 걷지 말자라고 하면서 어느 순간 보니까 한 일 년을 안 걸었더라고요. 이천이십일 년에 일만 보를 채운 적이 거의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정말 이것만은 지키자라고 해가지고 저 혼자서는 약속을 못 지킬 것 같아서 지금 많은 분들과 이백 분과 함께 예, 걷기를 하고 있고요. 십 분 이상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이거 지금 이틀밖에 안 됐고요. 오늘 이틀째인데 하, 이게 제가 왜 새벽에 걷고 왔겠습니까? 이거 뭐 제가 뭐 의지가 대단해서 걷고 온 게 절대 아니고요. 남들은 다 일과 중에 다 끝내셨는데 뭐 새벽에도 끝내시고 아침에도 끝내시고 했는데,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오늘은 그냥 실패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
아, 너무 힘든데? 그리고 이제 자기 합리화가 이제 장난 아니죠. 아, 오늘은 막 밖에 눈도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눈 오는데 걸으면 이거 넘어지지 않나? 막 이런 생각도 들고, 내일 좀 더 많이 걸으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그 뭔지 아시죠? 자기 합리화. 뇌에서 명령을 하는 겁니다. 주인님 그냥 쉬어. 넌 안 돼. 그냥 하던 대로 해. 왜 또 갑자기 뭐 일만 보씩 걷는데? 라고 하면서 유혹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제가 진짜 그렇게 지는 게 지긋지긋해가지고 일 년을 졌거든요. 일 년을 못 지켜서 그래서 뛰쳐나갔습니다. 그래서 뭐 눈이 막 내리는데도요, 막 걸었거든요. 그래서 일만 보를 방금 채우고 새벽 한 시에 귀가를 했는데요. 사실 우리가 뭔가를 계획하고 있다면 그게 공부가 됐건 뭐가 됐건 결국에는 한 번의 변화는 안 일어나잖아요. 그러면은 그거를 잘게 나눠가지고 하루에 요만큼씩 해야 돼요. 뭐 영어 공부라면은 영단어 하루에 한 삼십 개씩이라도 외워야 되고요. 운동을 하고 싶다면은, 건강한 몸을 갖고 싶다면은 그래도 일만 보 정도는 걸어줘야 됩니다. 뭐 격렬한 운동은 못 하더라도 그 정도는 해야 돼요. 하루에 요만큼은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게 이제 누적이 됐을 때에 그래도 그게 될까 말까긴 하죠. 하지만 어쨌든 이만큼씩은 해줘야 되는데 그만큼도 우리가 참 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. 공감하십니까? 어, 제가 드리는 모든 말씀은 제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느끼고 제가 이게 생각하는 것들이라서 아마 여러분들 공감 많이 되실 거예요. 아니, 요만큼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해가지고 하루를 돌아보면은 그냥 어영부영 보낸 하루가 너무나도 많죠. 음. 하루에 일만 보, 독서 십 분, 사실 진짜 한 시간, 한 두 시간 정도만 있으면은, 한 세 시간 넉넉하게 있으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내가 그 세 시간이 없었다? 아, 물론 자기 합리화 할 수 있습니다. 어, 저도 뭐 바쁜 사람이기 때문에 이래서 저래서 그러하여 이러하여라고 핑계대는 거는 너무나도 쉬운 일이에요. 하지만 정말 이게 불가능했느냐라고 나에게 한 열 번만 다시 고쳐 묻는다면 아닐 겁니다. 음. 우리가 이만큼을 못해요. 그리고 이만큼을 지속하는 거는 더 못해요. 그래서 참 이제 이 발전하는 게 어렵다라는 거를 느낍니다. 어, 그래도요, 우리는 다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진짜 한번, 예, 저도 이 약속 지켜보려고 합니다. 어, 특히나 건강은 누구, 누구에게나 중요한 거고요. 독서는 뭐 누구에게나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 걷기와 독서 계속 하려고 하고요. 제가 이제 육십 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백 분이랑 해가지고 지금 이백 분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요. 어, 또 여러분들 많이 함께하고 계-, 싶으시다면은, 예, 제가 또 다음에 또 좋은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하여튼 지금 함께하고 계신 이백 분들과 함께 잘 챙겨서 육십 일간 지속을 할 거고요. 육십 일 끝나고 그럼 나머지는 그냥 막 살 거냐? 절대 아닙니다. 우리가 이제 습관 형성이 한 육십 일 정도가 걸린다라고 하죠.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습관이 됐을 거잖아요. 육십 일 지나면. 그럼 이제 나머지 여섯 번만 반복을 하면은 나머지 이제 한 다섯 번 더 하면은 그게 일 년이 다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이제 일 년간 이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거고, 설령 내가 뭐 이 약속을 더 이상은 뭐 지속을 못한다 하더라도 일 년 정도 이런 거를 내가 지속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미 내가 습관을 만들고 루틴을 만들고 그리고 또 힘들 때 다시 한번 의지를 발휘하고 이런 연습이 충분히 됐을 거기 때문에 다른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저부터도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우리의 뭐 어떤 실력이랄까요? 음, 그런 것들 참 이게 일정하고, 어, 몸무게 같은 경우에도 크게 안 변하죠. 좀 늘었다 싶으면은 우리가 조금 조절하고 좀 빠졌다 싶으면은 또 많이 먹고 이래서 늘 좀 유지가 되잖아요. 그게 왜 그런가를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늘 그렇게 살아가고 결국에는 그게 그 결과가 내 삶이 돼버리는 겁니다. 그리고 내 몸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변화를 원한다면 우리는 내 삶이 바뀌어야 되고, 그 바뀐다라는 게 드라마틱하게 한 번에 대단하게 바뀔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하루에 십 분, 하루에 한 시간, 하루에 두 시간, 그거를 좀 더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바꾸면서 우리 한번 이 약속 지켜봅시다. 아, 진짜 첫날에 또 의지 불타가지고 막 만 오천 보 정도 걷고 나니까 와, 둘째 날 다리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오늘 정말 진짜 제가 실패가 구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이틀째부터 안 지키는 이거는 무슨 경우냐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, 그리고 또 저를 위해서 무엇보다 예, 새벽 한 시가 이제 조금 넘었는데요. 이렇게 걷고 왔는데 여러분들도 음, 한번 지켜봅시다. 뭐 지금까지 우리가 뭐 대단한 것들을 많이 지켜오지 못했잖아요. 근데 이것만큼은 꼭 같이, 같이 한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같이 꼭, 꼭 지켜보도록 우리 같이 노력합시다. 그래서 일 년이 지났을 때에는 그래도 좀 더 건강한 몸, 그리고 좀 더 정돈된 사고 이런 거를 가지면서 되게 뿌듯할 수 있도록 네, 그렇게 일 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끝까지 아시죠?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또 저에게 자극 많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. 그럼 저는 내일도, 아, 내일은 눈밭을 걸어야 되네. 언제 걷지? 아, 할 수 있다! 아, 내일도 이 약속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